지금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. 눈 한참 올 때 내려왔습니다.
네.
<laughs> 처음에는 이제 군의관 때서부터 저 갈등이 있었어요.
<laughs> 네.
부를 택해가지고 개업을 할 것인가.
<laughs> 돈도 많이 벌 수 있었잖아요.
교수로서 명예롭게 외상외과를 좀 하고 싶었고요.
음, 사실은.
그때는 참 돈 많이 벌었죠. 스승님을 찾아뵀더니 응급실에서 한번 근무를 해봐라.
네.
제가 또 글씨를 너무 못 씁니다. <laughs> 인슐린 십 유니트를 주려는 거를 간호사 잘못 읽고 십 씨씨를 줘가지고 환자가 중태에 빠진 적도 있고, 어떤 교수님은 논문 써가면 찢어버리고, 그때 이제 일팔육 세대 저 고속글이라는 걸 주면서 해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.
예. 음. 네.
의료계에 이제 전산을 이제 참여하게 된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됐습니다.
음.